신용보증재단과 신용보증기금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기관 모두 보증이란 단어가 들어갑니다. 대출을 직접 해주는 곳이 아닌 은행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보증을 서주는 점은 공통점입니다. 신용보증재단은 지자체별로 위치하여 지역 소상공인을 주로 지원하며 보증 절차가 간단하고 소규모 자금 조달에 적합합니다. 신용보증기금은 단일 기관으로 전국 단위 기업을 대상으로 하며 기업 신용도와 사업성을 평가하여 보증을 합니다. 따라서 절차가 신용재단에 비해 까다로운 반면 대규모 자금이 필요한 경우 적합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회사는 어떤 기관에 지원해야 할까요? 대표님 혼자 판단하기에는 쉽지 않으실 것입니다. 동일 목적의 대출은 신용보증재단, 신용보증기금 중복 보증이 불가합니다. 절차가 비교적 간편하다는 점 때문에 1억 이상의 대출을 받을 수 있음에도 신용보증재단을 통해 3천만 원의 정책자금을 받고 추가적으로 자금이 필요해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도 간혹 있고 합니다. 우리 회사는 어떤 기관에 지원해야 할지, 그리고 승인을 받으려면 어떠한 준비가 필요한지 상담이 필요하다면 댓글에 정책자금이라고 남기시거나 070-8027-1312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